Black elderberry가 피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완전히 만개가 됐고 어떤 꽃은 수정이 돼서 열매가 달리기 시작합니다. 변성 왕대를 달아난 통이 있어서 변성 왕대를 잘라서 인공 분봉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오늘 인공 분봉하는 통은 아카시아 피기 전에 구황으로 어, 먹이장 한 장하고 봉판 한 장으로 분봉한 통입니다. 그동안 신왕으로 교체했어요. 이거는 초보자인 제 아내가 관리하는 통인데요. 한 여섯 매는 안 되고 한 다섯 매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음. 지난번에 봉판 두 장씩 빼서 분봉 내는데 보태줬어요. 뭐 괜찮죠? 이 정도면? 일단 왕이 있나 잘 살핀 후에 왕이 없으면 어, 봉개, 봉개된 봉판만 있는 거를 한 장 벌 붙은 채로 넣을게요. 자, 됐고. 자, 여기 왕대가 보이죠? 왕대. 왕대가 보이는데 왕대를 칼로 따서 붙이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잘 따졌네요. 요거를
이렇게 치면 되지.
응, 그래. 자, 여기 칼로 이렇게 상처를 낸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살짝 눌러서 붙여주면 돼요. 살며시. 자, 간단하죠? 자, 끝입니다. 이제 벌만 털어서 넣어주면 됩니다. 저는 기존에 있는 벌통을 옮기고 그 자리에 놓으려고 벌을 많이 안, 안 털어놨는데 벌을 넉넉히 털어놓으면 좋습니다. 봉이들이 중매서 준 중매값 받아왔어요. 아내하고 둘이 잠시 땄는데 며칠 동안 실컷 먹게 생겼어요. 요 딸기는 생가로 먹었을 때 정말 맛있어요. 최고예요, 최고. 한 주먹 먹고 갈게요. 음, 맛있다. 아, 오늘 날씨 되게 더워요. 한 주먹 더 먹어야 될 것 같아요.